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오늘 옆에 준비한 차량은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도 솔직히 이 금액을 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이 차량은 의전용으로도 많이 쓰였고요. 회장님이라든지 우리 사장님들만 타실 것만 같은 차량이에요. 사실 신차가를 들으면 당연히 이분들 말고는 구매하기 정말 어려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너무 비싸거든요. 이 차량의 출고 당시 출고가 금액이 놀라지 마세요. 무려 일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억 칠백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습니다. 정말 큰 감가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추가 옵션이 또 들어가 있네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삼백사십사만 원짜리가 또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초호화 럭셔리 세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제조사 에이에스까지 살아있는 차량, 차량을 오천대 초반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제네시스 지구십 오 점 영 사륜 리무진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키로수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차량. 차량의 엔진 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와, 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바디를 보시면 거의 소형 버스만한 길이고요. 외관 색상은 블랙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화이트 시트로 정말 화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켜놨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켜놓은 거 맞아요, 피디님? 너무 조용한데? 아예 안 들리죠? 어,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조용하고요. 본넷을 열고 더 들어보겠습니다. 본넷을 열고 엔진 소리를 들어보았지만 상당히 조용하고요. 당연히 엔진 부조 노킹 현상 또한 없었습니다. 이쪽에 제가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거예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의 powertrain은 타우 오 점 영 브이 팔 지디아이 엔진이고요. 미션은 자동 팔 단 미션입니다. 연비를 보시면 복합연비 칠 점 이, 고속연비 구 점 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고 계시고요. 멀리서 봐도 한눈에 보이는 커다란 오각형 crest 그릴이 제네시스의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요. 그릴 위에 크롬 가니쉬를 추가하여 리무진만의 초호화스러운 느낌을 더했습니다. 후드, 그릴, 앞범퍼, 에어 인테이크 관리 상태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 당연히 백화 현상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실게요. 휠 사이즈는 십구 인치 디씨 타입 휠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컨디션 훌륭합니다. 외관 상태 제가 쭉 둘러보았고요. 당연히 단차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후면부 가보실게요. 위아래의 리어 램프와 하단부의 크롬 라인 등 수평적 디자인을 통해서 안정감 있고 와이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각형의 듀얼 머플러를 추가하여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저기 위에 보시면 샤크 핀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썬팅지 농도는 팔십 퍼센트 이상, 당연히 다시 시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lid, 뒷범퍼 도장 상태 확인해 보았는데요. 당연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옵션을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네요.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고 깊습니다. 이 정도면 골프백 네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실내로 가보실게요. 실내에 앉아 있고요. 보신 바와 같이 정말 초호화입니다. 초호화 럭셔리 세단, 너무너무 고급지다고 생각이 들고요. 화이트 색상의 브라운, 이 two color 조합으로 마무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시트는 퀼팅으로 아주 고급진 시트가 들어가 있죠. 지금 상태를 보고 있는데 대시보드, 센터 fascia, 콘솔, steering wheel, door trim, headlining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야, 이거 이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한마디로 너무 고급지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이 리무진 하면 하차감을 무시 못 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하차감도 하차감이지만 이 실내 이 디자인을 보시면 정말 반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풍부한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패들 시프트, 전동 메모리 시트, 핸즈 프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하이패스 룸미러, 후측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어라운드 뷰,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무선 충전, 오토 홀드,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동승석 워크인 스위치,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컵홀더 냉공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이 살아있지만 그래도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정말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클러스터 보고 있는데 당연히 각종 체크불 전혀 없고요. 미디어 십이 점 삼 인치로 되어 있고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 터치로 되어 있네요. 하지만 이 디아이에스 기능으로 얼마든지 컨트롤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열 시트 가보시겠습니다.
착좌감 어떠신가요, 회장님?
어우, 말 걸지 마세요. 갑자기 막 졸려오네. 와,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너무너무너무 넓습니다. 그리고 착좌감 장난이 아닙니다. 거의 일 등석 비행석에 앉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사실 제가 일 등석 비행석을 못 앉아봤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고요. 어우, 야, 아유, 너무 좋습니다. 아주 그냥. 야, 여기서는 진짜 살아도 되겠는데? 당연히 리무진답게 보이시죠? Legroom. 아이고, 이거 legroom 팔도 안 달라 그래요. 너무 넓어가지고. 헤드룸도 장난이 아닙니다. 초호화 럭셔리 세단답게 메모리 시트, 자, 전동 커튼, 뒤쪽에도 sunshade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화장 거울 있고요. 스웨이드 내장재. 이쪽에 보시면 냉온 컵홀더 이 열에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있고요. 당연히 여기 보시면 듀얼 모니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미디어 컨트롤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까지 들어가 있는 리무진 차량. 정말 정말 화려하고 넓고 안정감 있고, 야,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네시스 Adaptive Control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드러운 안정감을 주죠. 진짜 이거는 시운전 해보고 싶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G 구십 리무진 차량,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이 차량의 신차가는 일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현재 일억 칠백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네요. 현재 이 차량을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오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보고 오신 분께는 구십구만 원 감가된 오천삼백만 원에 파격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금액도 전국 최저가입니다. 오천삼백만 원에 럭셔리 프리미엄 세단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비는 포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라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